야, 온몸을 서 시작. 야, 야, 야. 그 다음에 내 나이가 어때서. 아, 수전증 떨어 이거를. 그럼 일부러 이렇게 또 이제 어르신들 이렇게 떨면 수전증이 생기니까 짝짝. 자, 머리를 좌뇌 우뇌 움직이면서 자, 새끼손가락 네 번째 가운데 두 번째 첫 번째. 자, 짝짝 하면서 내 나이가 어떠냐 시부름들아 이러면서 이렇게 재밌게 해라. 시작. 야, 야, 야. 내 나이가 어때서. 그러니까 사랑해. 사랑의 나이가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죠. 사랑의 나이가 없다. 이렇게 해봐라. 잘해 안 잘해?
잘해.
이렇게 하니까 어르신들이 엄청 따라서면서 이걸 기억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그냥 율동체조만 배워주면요 느낌이 안 오는데 저는 뭐가 있어? 이야기가 있잖아요. 이야기가. 왜 이러면서 아 맞아 내 나 사랑에는 나이가 없구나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이 사람 대단하더라. 나이가 60, 70, 80 되신 분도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대단한다 그래. 그리고 훨씬 더 보니까 율동체조 하는데 따라서 하기 쉽대. 형 잘해 안 잘해? 근데 감동이 없대. 참 이거 누나 잘해 안 잘해 나? 봐봐 잘해 안 잘해? 어.